한일 양국의 경제 전쟁이 파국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국제음악영화제 개막을 앞두고 있는 의병의 도시 제천에서는 일본 영화 상영에 대한 논란이 뜨겁습니다. 지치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오는 8일 개막을 앞두고 있는 제천국제음악영화제. 거리 곳곳엔 영화제 성공 개최를 염원하기 위한 현수막과 홍보물로 가득합니다. 하지만 개막을 앞두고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일본 정부의 경제 보복에 따라 관련 제품 불매운동으로 시작된 반일 감정이 영화제까지 확대한 겁니다. 제천시의회는 최근 영화제 작품 중 일본 영화 상영 취소를 촉구하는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단순 영화제 보이콧이 아닌 의병의 도시로서 시민 의견 표출이란 점을 강조했습니다.
그래도 의병의 도시인데 최소한 일본이 지금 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무언가는 우리가 해야 되지 않겠느냐 이거예요. 우리 의원님들과 이야기를 해보니까 의원님들은 그래도 의회마저도 의견을 내지 않으면 시민들은 얼마나 또 이렇게 의지할 곳이 없지 않느냐는 거예요.
일본 영화 상영 논란에 대해 제천국제음악영화제 사무국 측도 입장을 밝혔습니다. 7편의 일본 영화 출품작 중 오래된 이길이란 작품은 오히려 군국주의 비판 내용이 담겨 있으며 영화를 예술 그 자체로 바라봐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분이 사실 그 일본 2차 대전 기간에 군가의 가사를 써라라는 정부의 지시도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그런 부분들을 외려 자기는 그런 것은 하지 않겠다. 전쟁에 관한 노래를 내가 쓸 수는 없다라고 하여 오히려 군국주의를 좀 비판하는 내용이 영화 속에 잠깐 나오기도 합니다.
평화의 소녀상 전시 중단 사태 등으로 점점 악화되고 있는 한일 경제 갈등. 제천국제음악영화제 일본 영화 상영 논란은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CCS 뉴스 지치수입니다.